나 혼자라고 해도 우습게 보이지는 않을 거야.
멍하니 뭐하고 있어?
자스가 시간이 날 때 청성산으로 와보거라. 멋진 것을 보여줄 텐께.
태양이 동쪽에서 떠오르는 한 나는 절대 패하지 않는다. 태양이 동쪽에서 떠오르는 한 나는 절대 패하지 않는다.
군자는 해야 할 일이 있고 또 하지 말아야 할 일이 있는 법.
강호에선 무공도 중요하지만 처세술도 꼭 필요하지.
신분을 숨기고 있을 때는 상황에 따라 도울 수 있지만 신분이 노출되었을 때는 좋든 싫든 도와야 한다네.
자유로워질 수 있다면 속세는 묻지 마.
네, 비구니는 가난해서 청승맞게 산다고들 하지만 내 생각은 달라요. 사부님과 처자들이 잘 대해주시고 검소한 상차림이지만 맛도 좋거든요.
낙양성 화주가게에 용모가 빼어난 아가씨가 왔다고 하니 도와주러 가야겠군.
먼지 터는 것도 수행의 일부이기에 노납도 수십 년 동안 놓지 않았네.
지극한 즐거움에는 즐거움이 없느니라.